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11장 13절에서 21절입니다. 주가 고쳐주시면 평강이 회복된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주 안의 삶과 주 밖의 삶이 어떻게 나뉘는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1장 20절입니다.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은 담을 사이에 두고 나란히 세워져 있어 양쪽으로 왕래하기가 쉽고 큰 소리가 나면 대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어린 요아스 왕의 대관식이 거행되어 백성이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는 소리가 엄청난 울림으로 왕궁에 전달되었습니다. 이에 아달랴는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렀습니다. 아달랴가 보니 왕을 세우는 대관식의 규례대로 왕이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고 있었습니다. 아달랴가 이 예식이 왕의 대관식인 것을 단번에 알아본 것은 죽은 자기 남편이나 죽은 자기 아들도 같은 규례대로 예식을 행하여 왕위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아달랴는 반역이 일어난 것을 금방 알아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라고 외쳤습니다. 여호야다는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아달랴를 대열에서 몰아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쫓아내라는 뜻만 아니라 거룩한 곳에서 사람의 피를 흘리지 말고 성전 밖으로 내몰아서 거기서 죽이라는 뜻을 전한 것입니다. 또한 여호야다는 아달랴를 따르는 자도 모두 칼로 죽이라고 했습니다. 성전 안에 있던 백성들은 호위병들이 아달랴를 성전 밖으로 끌어낼 수 있도록 길을 내주었고 무리는 아달랴를 잡아 끌어내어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 곧 왕궁 입구에서 칼로 죽였습니다. 아달랴는 다윗 집의 왕위를 정통으로 이은 왕이 아니라 다윗 집에 시집 와서 다윗 집안의 왕위를 파괴한 자입니다. 그는 왕후가 되어 누구보다 여호와의 신앙을 보존해야 했는데 반대로 여호와 신앙을 파괴하고 왕으로부터 온 백성에 이르기까지 바알 종교를 따르게 했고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죽임을 당하자 왕의 아들들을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되어 하나님이 다윗에게 등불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파괴했습니다. 그는 유다의 쓴뿌리가 되어 나라 전체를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을 더럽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약속은 영원한 언약이기에 모든 권세를 거머쥔 사람이라도 파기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방해한 아달랴가 파멸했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어 다윗 집의 영원한 등불이 되셨습니다. 아달랴가 왕권을 쥘 때는 천하가 바알의 통치 아래 들어왔고 여호와의 신앙은 버린 돌처럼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에는 주를 버린 그 사람이 버려지고 깨지는 일을 당했습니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찜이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잠시는 기세가 등등해도 마침내는 산산이 깨진다는 사실을 압니까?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일로 그치지 않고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게 해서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했습니다. 구약시대의 여호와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 언약궤인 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는 중심에 그들과 맺으신 언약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백성이 그 언약으로 다시 돌아옴으로써 여호와가 유다와 함께 하심도 새롭게 된 것입니다. 또한 여호야다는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워서 아달랴가 파괴한 권세 질서를 바로잡고 사회 질서도 언약 위에 세워지게 했습니다. 다시 언약을 회복한 백성은 여호와 신앙에서 하나가 되어 여호와 성전 옆에 아달랴가 세워놓았던 바알 신당으로 가서 그것을 허물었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을 죽였습니다. 이제 여호야다는 용병들 대신에 상시적인 관리들을 세워 성전을 수직하게 했습니다. 나라의 질서가 여호와의 언약 위에 새롭게 세워졌고 또 어둠의 세력이 걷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다윗의 등불인 요아스 왕이 나라를 다시 비추게 되자 온 백성에게는 즐거움이 찾아왔고 온 성읍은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백성이 악을 따를 때는 나라에 평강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나라를 고쳐주시고 새롭게 해주시자 평강이 회복된 것입니다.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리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주님, 주가 세우신 질서 밖에는 평온함이 없고 상처를 얻는 일만 수도 없이 생깁니다. 주의 말씀이 삶 중심에 세워질 때 다시 평강과 즐거움이 회복됩니다. 평강을 앗아가는 악을 버리고 날마다 주 안에서 평강을 얻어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